하늘을 우러러 뭇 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창세기 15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이 성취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 번성하여 애굽 온 땅에 이스라엘 백성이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야곱이 애굽에 오고 90년이 지났을 때 애굽의 왕조가 바뀌고 이때부터 이스라엘 백성은 340년 동안 고된 노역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셨고 그들에게 모세를 보내주셨습니다. 애굽의 바로왕은 마음이 완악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으로 애굽을 심판하십니다. 물이 피가 되고 개구리와 이와 파리떼가 들끓고 악종과 독종, 우박과 메뚜기 그리고 흑암까지 9가지 재앙이 일어나는 동안 애굽의 신들은 여호와를 막을 수도 없고 애굽을 구원하지도 못했습니다. 그것들은 모두 사람이 만든 헛된 우상이기 때문입니다. 한편 바로의 마음은 계속 완악했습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10번째 재앙으로 애굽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들을 치셨습니다. 처음 난 짐승이 죽고 집집마다 처음 태어난 장자가 죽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미리 알려주신 대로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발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애굽을 치실 때 어린 양의 피가 발라진 집은 심판하시지 않고 넘어서 지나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넘어가셨다고 하여 이날을 유월절이라 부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는 예수님의 보혈을 예표합니다. 한편 애굽을 빠져나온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 앞에서 애굽의 군대에 쫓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홍해 가운데 마른 땅이 드러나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애굽의 군대가 홍해를 건널 때 바닷물이 다시 채워져서 애굽의 군대가 물에 빠져 죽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도착한 곳은 시내산이었습니다. 자욱한 연기, 짙은 구름, 번개, 천둥소리와 나팔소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셨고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예레미야 2장 2절을 보면 하나님이 신혼 때 이스라엘의 사랑을 기억한다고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시내산 언약을 결혼으로 받아들이셨다는 뜻입니다. 영적으로 하나님의 신부가 된 이스라엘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않는 것은 당연하고 마땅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시내산을 떠나서 이스라엘 백성과 동행하시고 그들 가운데 임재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모세를 부르시고 성막을 만들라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모세가 그들을 위해 중보했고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을 용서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모세가 성막을 만들고 성막이 완성되자 구름이 성막을 덮었습니다.
성막을 덮는 하나님의 임재가 얼마나 강력했는지 시내산에서 이미 하나님을 만났던 모세가 성막에 들어갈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습니다. 성막은 예수님을 예표합니다. 하나님이 성막에 임재하셔서 이 땅에 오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육신의 장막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구약시대 성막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것처럼 신약시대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이 성취되고 이스라엘과 맺으신 새 언약이 나오는 책 출애굽기, 출애굽기 통독에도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